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이 쥐포 준비했는데요. 요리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쥐포를 구워서 양념 만들어 볶으면 뻣뻣해서 먹지 못하고 버렸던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쥐포를 다 먹을 때까지 촉촉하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팁이 있습니다. 그럼 쥐포무침 얼른 만들어서 우리 어머님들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쥐포를 구워야 됩니다. 가스불 켜주고요. 오늘 이 쥐포 다섯 장 굽겠습니다. 팬이 적더라도요, 걱정하지 마시고 딱 두 장 굽고 그 위에다가 이제 세 장은 올려놓습니다. 하나하나 구우려면 힘드니까 아래 것은 이제 노릇노릇되고 위에 것은 약간 풀어지면서 휘청휘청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가스불이 달궈지면은 중약불로 낮춰줍니다. 안 그러면 순식간에 타보거든요. 이렇게 구우면서 이제 뒤로 이렇게 이제 뒤집어 주고요. 또 이것도 이렇게 이제 뒤집어 주고 이렇게 이제 위에다가 차곡차곡 올리면서 계속해서 구워주면 됩니다. 자, 아래 것은 이제 약불로 한 삼 분 정도 구웠거든요. 마지막에 됐네요. 이렇게 구워야 되거든요. 또 세 장은 이제 마저 굽겠습니다. 자, 세 장, 네, 다섯 장 다 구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다 구운 쥐포를 완전히 부드럽게 하는 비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구운 쥐포를요, 미지근한 물을 틀어놓고요, 살짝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여기 쥐포에는 먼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건조 과정에서 먼지가 많으니까 미지근한 물로 한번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거는 이제 잘잘하게 잘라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부드럽게 하는 것은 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씻어 왔으면은요, 쥐포를 이제 잘잘하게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채 썰어 주듯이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한번 살짝 씻어 갖고 잘 잘라지잖아요. 물로 안 씻으면 또 잘 안 잘라지거든요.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제가 한 이틀 전에도 해 먹었는데 정말 냉장고 속에 하루 놔두더라도 뻣뻣해지지가 않거든요. 이거는 확실한 비법이니까 꼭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다섯 개를 다 잘랐잖아요. 이것이 이제 딱 한 세 끼 정도 먹을 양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미림 두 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해보면 이제 쥐포의 큼큼한 냄새가 싹 사라지죠. 이렇게 해갖고 잠시 이제 적시 놓습니다. 이렇게. 자, 잠시 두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팬에다가 바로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촬영 전에 이제 청양고추 한 개를 이제 잘자르게 썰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고요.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땅콩 버터가 삼분의 일 스푼 정도 됩니다. 이 땅콩 버터가 들어가면요, 입에 착 감기붑니다. 고추장은 반 스푼입니다. 고추장도 그렇게 많이 넣지 말고 적당하게 넣으면 됩니다. 고춧가루는 한 스푼입니다. 여기에 이제 물 다섯 스푼요. 물이 안 들어가면 양념이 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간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이제 조청 쌀엿 한 스푼 넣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스불 켜주고요. 양념을 이제 천천히 저어줍니다. 진미채 볶음하고 거의 재료는 비슷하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바글바글 끓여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끓어 올라오면은 불을 약하게 줄이고 천천히 끓여주세요. 한 삼십 초 정도 지났을 때 이때 이제 아까 썰어 놓은 쥐포 잘라 놓은 걸 넣어줍니다. 이래 갖고 이제 불 끄지 말고 약불로 이렇게 천천히 졸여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양념이 배어들면서 쥐포 무침이 촉촉하고 부드럽게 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부드럽고 촉촉하게 하는 결정적인 꿀팁은, 이 쥐포 무침은 구워갖고 양념해갖고 해보면요, 뻣뻣 해보니까 아까 미림에 또 묻히고 이렇게 양념도 물기가 좀 있게 만들어갖고 이렇게 천천히 볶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냉장고에 넣고 다 먹을 때까지도 촉촉하고 부드럽거든요. 제가 해본 경험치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불을 끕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 가볍게 살짝 뿌리고요. 통깨 한 스푼 술술 뿌린 다음에요, 이렇게 이제 섞어주면은 쥐포 무침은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식었으니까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야, 딱 촉촉하니 그냥 너무 잘 돼버렸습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좋아 봅니다. 한번 보십시오. 다섯 장 묻혀놓으니까 맛있게 보입니다. 이제 깨만 살짝 위에 뿌려보면 이제 기똥차보죠. 드디어 쥐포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딱딱하지 않고 얼마나 촉촉하고 부드럽게 되었습니까? 우리 어머님들 오늘은 건너물집에서 쥐포 사다가 이 방법으로 해보십시오. 젓가락이 춤을 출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